정동원, 트로트만 잘한다고요? 트로트 왕자, 연습실에서 들려준 발라드 한 소절에 모두 숨먹. 그냥 트로트 가수인 줄 알았죠. 근데 그 순간, 제 가슴이 뛸 수밖에 없었어요. 이 말은 최근 정동원의 연습실을 방문한 한 스태프가 남긴 말이다. 그동안 트로트 천재, 국민손자로 불리며 전통가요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정동원. 그러나 이번에는 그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발라드 왕자로 거듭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연습실에서 펼쳐진 뜻밖의 무대. 지난주 서울 강남의 한 연습실. 조용하고 익숙한 분위기 속에서 다음 무대를 준비하던 정동원은 문득 피아노 앞에 앉았다. 마치 오래전부터 그 순간을 기다려왔다는 듯 그는 천천히 반주를 틀었고 곧 이승철의 명곡 별표, 소녀시대 별표가 연습실을 감싸기 시작했다. 그러나 놀라움은 그 다음 순간부터였다. 들려온 건 우리가 알던 트로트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익숙했던 걷기 창법도, 리듬감 넘치던 고운 음색도 잠시 숨을 죽였다. 대신 공간을 가득 채운 건 조심스럽지만 단단한 감정, 깊이를 알 수 없는 고요한 울림이었다. 그가 처음 뱉은 한 소절은 마치 오래된 기억을 건드리는 듯했고 두 번째 소절부터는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의 시선을 붙잡아 놓았다. 촬영 중이던 스태프들은 얼어붙은 듯 카메라를 들고 멈춰섰다. 렌즈를 통해 본 그는 더 이상 트로트 소년이 아니었다. 이건 뉴스감이다. 이건 정동원의 또 다른 시작이다. 누구도 말을 길게 이어갈 수 없었다. 정동원은 단지 한 곡을 불렀을 뿐인데 그 공간은 어느새 무대가 되어 있었고 듣는 이들의 마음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움직이고 있었다. 그날의 노래는 연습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숨겨왔던 또 하나의 세계를 조용히 열어젖힌 순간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을 목격한 이들은 모두 같은 생각을 했다. 정동원은 이제 장르를 넘어선다. 숨겨진 노력의 시간들. 형, 발라드도 언젠간 하고 싶었어요. 한마디지만 그 안에는 오래전부터 품어온 진심이 담겨 있었다. 정동원이 조심스럽게 소속사 관계자에게 꺼낸 이 말은 겉으로는 단순한 바람처럼 들릴 수 있었지만 사실 그의 마음속엔 이미 오래전부터 발라드라는 또 다른 세계가 자리 잡고 있었다. 그는 데뷔 초부터 단지 트로트에 머무르지 않았다. 조명 아래에서 보여주는 모습과는 달리 무대 뒤에 정동원은 장르의 경계를 넘나드는 소리에 끌렸고 특히 감정을 섬세하게 녹여내는 발라드에 유난히 마음이 갔다. 남몰래 팝과 R&B를 듣고 따라 부르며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도록 혼자만의 음악 시간을 가졌다. 그의 방 안에선 가끔 이소라의 잔잔한 목소리가 흘러나오고 휴대폰 플레이리스트에는 박효신의 라이브가 즐겨찾기로 저장되어 있었다. 소속사 관계자는 그 모습을 오래전부터 지켜보고 있었다고 말한다.
동원이는 연습을 몰래 해요. 누가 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음악이 좋고 노래 부르는 게 좋아서 하는 거죠. 이처럼 보여주기 위한 연습이 아닌 진짜 음악에 대한 갈증에서 비롯된 시간이 쌓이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만의 색을 만들기 위해 김범수의 호흡을 분석했고 성시경의 발음 끝에 머무는 감정의 여운을 연구했다. 박효신이 라이브를 수십 번 반복해서 들으며 단순히 노래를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려는 것에 집중했다. 가사는 어떻게 감정을 실어야 하고 목소리는 어느 타이밍에 가장 진심처럼 들리는지를 끊임없이 고민했다. 때로는 혼자 거울 앞에서 손동작을 조율했고 때로는 녹음한 자신의 목소리를 밤새 듣고 또 지웠다. 그렇게 아무도 모르게 무대 뒤편의 조용한 천재는 매일 자신만의 무대를 꿈꾸고 있었다. 그 노력은 누군가에게는 보이지 않는 그림자처럼 느껴졌겠지만 지금 우리가 듣는 단 한 소절 속에는 바로 그 그림자가, 그 시간이 고스란히 녹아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든 조용한 축적이 드디어 빛을 보기 시작했다. 트로트 왕자에서 음악 아티스트로. 음악 장르의 경계는 없다. 정동원이 올해 초 한 인터뷰에서 남긴 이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예고편 같았다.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 여정을 펼쳐갈지를 암시하는 조용하지만 단단한 선언이었다. 그리고 그 선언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이어졌다. 그는 무대 밖에서도 끊임없이 변화를 시도했고 누구보다 조용하게, 그러나 누구보다 치열하게 새로운 자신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 결과 어느 날 우연처럼 공개된 연습 영상 하나가 팬들의 심장을 두드렸다. 아무런 예고도 특별한 연출도 없었지만 그 영상은 단숨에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소속사 유튜브에 올라온 단 몇 분짜리 클립 속 정동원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무드로 발라드를 부르고 있었고 그 목소리에는 이전보다 더 깊은 울림과 성숙한 감정이 담겨 있었다. 순식간에 댓글창은 감탄으로 뒤덮였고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호응을 넘어선 찬사에 가까웠다. 동원이 목소리로 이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니, 트로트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진짜 아티스트가 되는구나. 정동원, 제 마음속 발라드 1pick. 단 하루 만에 200만 조회수를 돌파한 이 영상은 팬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고 퍼져나갔고 결국 음악 산업 관계자들의 이목까지 사로잡기에 이르렀다. CJ, 하이브, SM 엔터테인먼트 등 대형 기획사 내부에서도 협업 가능성이라는 단어가 오르내리기 시작했다는 소문이 들려왔다. 단지 조회수 때문이 아니었다. 사람들이 주목한 건 그의 가능성이었고 무엇보다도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과정의 진심이었다. 트로트 왕자에서 머무르지 않고 장르의 벽을 부수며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새롭게 쌓아올리는 중인 정동원. 그의 여정은 지금 막 한 페이지를 넘긴 참이지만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서 그는 더 이상 트로트 가수 하나로 정의되지 않는다. 그는 이제 아티스트 정동원으로 다시 쓰이고 있다. 그의 다음 무대는 어디일까? 정동원의 다음 행보에 대한 궁금증은 이제 단순한 관심을 넘어 하나의 기대가 되었다.
최근 들려온 소식에 따르면 그는 현재 차기 트로트 앨범뿐 아니라 첫 번째 발라드 싱글을 동시에 준비 중이라고 한다. 정확한 발매 일정은 아직 베일에 쌓여 있지만 이미 곡 선정이 완료되고 일부 녹음까지 마쳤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의 설렘은 한층 더 고조되었다. 매 순간 성장하고 있는 그의 목소리가 이번엔 어떤 감정의 결을 품고 돌아올지 모두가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 내년 초 정동원 비욘드 트롯이라는 콘셉트로 기획 중인 전국 투어 콘서트는 그의 음악적 진화의 결정판이 될 전망이다. 이번 투어는 이름 그대로 트로트를 넘어선 무대를 예고하고 있다. 팬들이 익숙하게 알고 있는 트로트는 물론 그의 새로운 도전인 발라드와 더불어 팝, 포크, 심지어 어쿠스틱 감성까지 정동원이 수년간 조용히 갈고 닦은 다양한 음악 세계가 그 무대를 통해 드러날 예정이다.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정동원이 지금껏 보여주지 않았던 자신만의 서사와 음악적 야심을 담은 스토리텔링 공연이 될 것이란 이야기까지 흘러나오고 있다. 그는 더 이상 한 장르에 속한 가수가 아닌 장르를 흡수하는 예술가로 도약 중이다. 그래서일까? 팬들은 이제 더 이상 어떤 곡을 부를까? 보다는 이번엔 또 어떤 감동을 줄까? 를 기대하게 됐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뿐이다. 정동원의 다음 무대는 어디일까? 그리고 그 무대 위에 그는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 정동원의 말. 마지막으로 연습이 끝난 후 조용히 앉아있던 정동원에게 물었다. 왜 발라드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는 잠시 생각하다가 조용히 말했다. 노래는 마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트로트도 좋고 발라드도 좋아요. 그런데 누군가가 제 노래로 위로받을 수 있다면 그게 무슨 장르든 전 다 불러보고 싶어요. 단지 시작일 뿐. 정동원, 그는 여전히 성장 중이다. 트로트라는 뿌리를 간직한 채 더 넓은 음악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다. 그의 음악은 이제 장르가 아니라 감동이다. 필자는 이제 더 이상 트로트 왕자라는 수식어만으로 정동원을 설명할 수 없다. 그는 곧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얻게 될지도 모른다. 그의 목소리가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할 준비를 하고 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